그 다음에 아이들 이갈이는 아이들이 이를 간다고 물어보는 엄마들이 좀 많긴 한데, 이게 뭐 지난번 영상에서 그 말한 이앓이랑도 좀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, 이거는 유아기에 이가 날 때 하는 이갈이하고 그 치아는 다 올라왔는데 전에 없던 이갈이가 이제 갑자기 생겼다라고 할 때 그 두 가지 경우를 좀 나눠서 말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유아기 때 이갈이는 보통 대부분 낮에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낮에 이제 뽀득뽀득 가는데, 이런 유아기 이갈이는 이가 좀 더 많아지면은 대부분 없어지게 되고, 뭐 이를 간다고 턱이나 뭐 치아에 무리가 가지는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, 그러니까 이가 나면서 그 잇몸만 있다 갑자기 앞니가 이렇게 몇 개가 나오니까 무언가 이렇게 갑자기 닿는 느낌이 생기니까 이끼리 이렇게 부딪히기도 하고 갈기도 해보고 그러는 거지. 이제 그런 이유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가 나면서 이제 잇몸이 근질근질 하니까 아이가 이제 이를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갈면서 이제 하는 건데, 그게 이제 이앓이랑 겹치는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이가 다 올라온 다섯 살에서 한 일곱 살경쯤 유아기 때 이제 하지 않던 이갈이를 갑자기 이제 시작을 한다면서 이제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제 원인이 무언지 그때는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다고 봐. 예를 들어서 뭐 아이들이 이제 유치원이나 이제 어린이집을 가-, 갑자기 이제 다니기 시작하면서 사회생활을 시작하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제 이 경우는 특히 이제 밤에 잘 때 이갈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. 어른들은 너무 이제 이를 심하게 갈면 이제 영구치가 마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입안에다 장치를 끼운다든지, 이제 뭐 턱 근육이나 이제 관절을 이제 물리치료를 한다든지, 아니면 이제 근육에 보톡스 주사를 놓는다든지 하는 치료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가 있는데, 아이들은 성장 중이기 때문에 그런 치료를 좀 할 수는 없고, 이제 유치라서 마모가 되더라도 영구치 나는 데는 문제가 없어서 이제 단지 소리가, 이가는 소리가 듣기 싫을 뿐이지 몸에는 이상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치료를 하지는 않아. 다만 좀 이제 이갈이를 좀 완화시켜주고 싶다 하면은 자기 전에 이제 몸을 좀 이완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따뜻한 물로 좀 목욕을 좀 시켜준다든지, 따뜻한 수건으로 얼굴이나 턱을 좀 마사지를 좀 해줘가지고 이제 긴장을 좀 풀어주면서 잘 때 이갈이가 좀 줄어들도록 해줄 수는 있고, 만약에 그래도 이갈이를 한다면 이를 갈 때 얼굴이나 몸을 이제 옆으로 살짝 좀 돌려주거나 움직여주면 이갈이가 좀 그 순간 좀 중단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집에서 해보는 거는 좋을 것 같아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어, 댓글에 궁금한 점을 남기시면 다음번 영상에 어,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